아, 엠블럼 이제 여기서 그냥 바로 보상으로 받는구나. 오케이, 동, 음? 오케이, 불문 동세 육 회 이렇게 생겼네요. 아, 육 회 동세. 전 나중에 쓸 거고 삼십 가스 받아줍시다. 오늘 받았거든 이거? 응.
네.
근데 너도 좀 궁금할 거 아니야. 내가 왜 갑자기 이게 뭐, 뭐 엠블 이거 불새문화제 왜 수상됐고 뭐 그랬는지. 이게 그냥 내가 단순히 뭐 영상으로 수상을 받은 거라면 당연히 뭐, 어, 정상이지. 응, 맞잖아. 영상이면, 영상인데 동세상 수상 받는 거면 꽤나 좀 그냥 뭐 일반적으로 내가 그냥 뭐 영상각으로 당연히 쓰지도 않았을 거고. 어, 그 일화가 좀 많거든. 그래서 내가 좀 그런 건 좀 지금부터 좀 알려주려고 해. 사실 너한테 알려주는 거긴 한데 이거 어차피 편집해서 올라오니까 뭐 시청자분들한테도 알려주는 거고 뭐. 지금 내가 불문 수상받는 게 이게 소설이야. 웃기단 말이야, 소설로. 왜 이게 소설을 출품했는지 좀 <laughs> 알려줄게. 이게 아마 영상은 이게 좀 두 파트로 좀 나눠서 올라갈 것 같거든. 내가 왜 갑자기 뭐 소설로 출품하게 되었는지, 그리고 소설로 하기 위해서 좀 어떤 노력을 했는지. 우리가 이 좀 과거로 좀 꽤 거슬러 올라가야 돼. 나도 이게 살짝 기억이 잘 안 나긴 하거든. 이월 사일이야. <laughs> 삼 개월 전이야 벌써. 아, 이월 사일 날에 음, 좀비고 스토리 총정리 영상 있잖아. 아, 네, 그 총정리 영상을 같이 작업하시는 분이 한 분 있었어. 어, 로건님이라고. 초팜님 한 분, 한 분 있고 로건님 있고. 이제 그냥 뭐 이제 서로서로 이제 뭐 작업하는 거 이제 공유하고 이제 하다가 이제 그 영상도 올리고, 그 영상이 이월 사일 날에 올라갔고, 그 이후로 이제 좀 쉬다가 이월 팔일 날에 좀 이야기가 나온 게, 그러니까 원래 그 전부터 사실 좀 이야기가 하긴 하나 하긴 있었거든. 그 전부터 이제 그때가 아마 이월 사일쯤에가 이제 불문이 그때 좀 열렸었어. 그분이 나한테 그 잠깐 따로 뭐 또 이야기를 하자고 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이야기했단 말이야. 이제 그게 뭔 내용이냐면, 자신이 이제 로건님이 어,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대. 지금 자기가 이제 영상으로 불새문화제를 출품하려고 하는 이제 추, 뭐냐, 작품이 있는데, 이제 이거를 내 이름으로 이제 출전을 하자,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신 거야. 근데 나도 좀 의아하긴 했어. 나 애초에 근데 불문을 나갈 생각이 없었거든 애초에. 갑자, 갑자기? 그래가지고 뭔가 어, 이거 저 같이 해봐야겠는데? 이래가지고 어, 일단은 하겠다고 했어 내가. 음, 이제 뭐 이제 대충 스토리라인이 뭐 어떻고 어떻게 되고 이렇게 된다. 이제 그렇게 정도 이제 이야기를 하고, 근데 내가 이제 이 영상에서 참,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솔직히 말해서 딱 하나밖에 없어. 기획. 아, 기획 대본. 왜냐면 내가 뭐 편집을 뭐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내가 그림을 잘 그리는 것도 아니니까. 그래가지고 그냥 그분한테 이제 뭐 기획을, 기획해가지고 뭐 이거 애매하거나 너무 좀 분량 많다 이제 뭐 이런 부분 이제 이런 거를 하고, 근데 그러고부터 이제 계속 이제 회의를 하고 뭐 회의를 하고 뭐 또 대본을 만들고 뭐 일러스트 어떻게 된 거 살짝 좀 이야기를 하고 이제 그러다가 어 삼월 한 초반이 됐어. 삼월 초반. 근데 내가 이월 달에 회의를 하면서 살짝 그 얘기를 했는데 이게 분량이 너무 많은 거야. 분량 제한이 십 분이거든 이게. 불문 분량, 분량 제한 십 분인데 내가 볼 때 대충 스토리라인, 아, 내가 대본 쭉 훑어봐도 이거 무조건 십 분은 무조건 넘기겠는 거야.
음.
이십 분까지 나올 수 있을 정도로. 분량이 너무 많은데 만들 수 있을 것 같냐? 개가, 기가 나네. 그래가지고 이거 몇 개 좀 필요해, 빼줘, 빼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뭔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뺄 거는 이제 뭐 뺄 거 빼야 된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몇 개 이제 뭐 수정하고 또 빼고 또 그런 작업을 좀 반복했어. 그러니까 대본이 삼월 초까지도 아직 안 나온 상황이어가지고 벌써 이제 어 뭐 신하나는 이제 제작에 들어갔다고 했는데 뭐 삼월 십일까지. 근데 사실상 이 주 만에 그걸 한다는 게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삼 주, 삼 주지, 삼 주다, 삼 주다, 삼 주다. 삼월 생각을 해보니까. 이제 삼월 십일에 이야기가 나온 게 스토리 그 영상화 작업을 좀 중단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- 했어 이분이. 뭐냐 그분이 얘기하기에 이제 내가 이 작업을 하기에는 시간적이거나 이제 근 뭐냐 금전적으로는 이제 뭐 영향이 없다. 그냥 시간이 많이 없고 너무 좀 분량이 좀 많기도 하고 그분이 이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. 그냥 죄송하다고 어 뭐 못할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그때 내가 어떤 생각이었냐면 아, 아 이제 제작 안 되는 거 살짝 이제 처음, 처음부터 불안하게 했었으니까 맞지? 어 뭐 살짝 이런 일이 있을 거라 살짝, 살짝 예상을 했거든. 그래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난 이제 그냥 뭐 소, 소설로 출품을 해야겠다. 뭐 어쩔 수 없이 소설로 출품해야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막상 또 소설을 음 써보려고 컴퓨터 키보드를 잡고 뭐 펜으로 뭐 좀 끄적여보고 그렇게 했는데 좀 안 되는 거야. 이틀 동안인가 하니까 하루 하루인가 이틀 동안에 하니까 이제 이제 그 한 이틀 뒤에 그분한테 좀 이야기를 했어. 내가 지금 소설을 쓰는데 이게 진짜 더럽게 답이 안 나온다. 그러니까 한번 영상으로 다시 하는 건 어떻냐. 그냥 스토리라인 지금 한번 뭐냐 몇 개 빼고 빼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이야기하길 내가 소설로 출품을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이후부터 이제 영상에 관련된 이제 제작하는 사람들 이제 인원을 다 빼놨다. 내가 사과를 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러니까 분량이 너무 많기도 하고 내가 지금 이거를 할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한 상태에서 뭔가 분량을 많이 낸 것 같고 내가 주최하는 자신이 주최하는 뭐 프로젝트에 프로젝트 이제 나한테 뭐 권유하지 않겠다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자기가 이거 때문에 회의감을 느끼고 자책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.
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 전까지 좀 어떤 생각이 했냐면, 아, 이거 소설 어떻게 쓰지? 아, 좀 빡치긴 빡치는데, 아, 근데 그분은 뭐, 뭘 그걸 그렇게 그렇게 하지? 아, 진짜 정신머리가 있는 건가? 이제 이런 생각을 내가 그 전까지 좀 했거든. 전부 다 이제 내 책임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내가 갑자기 뭐가 여기서 갑자기 뭐가 오기가 생긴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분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. 어, 이게 순전하게 자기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면 좀 오산인 게, 영상 제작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누가 한 번에 어 분량을 맞추겠냐. 당연하잖아. 분량 제한이 있으면 이게 누가 한 번에 그거를 맞추겠냐. 그건 사람은 전체지 당연히. 아니, 아니겠니?
네.
어. 그러니까 항상 뭐 시행착오를 이렇게 중간에 겪으니까 어, 겪으면서 이제 뭐 수정하고 수정을 하는 거지. 어, 그런데 그 얘기를 했어. 그냥 저 그 요 근래 좀 개빡치긴 했다, 니 때문에. 어. 근데 뭐, 뭐, 뭐 좌절하고 낙담스럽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. 뭐 상황이 이렇게 된, 됐는데 뭐 어떻게 하겠냐. 지금 와서 뭐 후회해봤자 뭐 달라지는 게 뭐 있겠냐고. 그래서 이제 내가 그분한테 뭔가 이제 내가 이때 뭔가 딱 오기가 생겼던 것 같아. 이때 소설을 출품을 하겠다. 야, 뭐 수상을 받든 수상을 받지 못하든 간에 그냥 어떻게든 할 거다. 그거에 대해서 순전히 본인은 책임을 느낀다면, 그 자책한 자책이 있다면 어 그건 충분히 자책하고, 내가 그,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어. 소설 내가 그래도 잘 쓸, 쓸, 쓸지 모를 것 같긴 하긴 하니까 내가 좀 뭐 이야기하는 거나 뭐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뭐 서포트를 해주시면 될 것 같다. 이제 그분 이야기 하는데, 로건님이 당연히 나 이제 날 도와주고 싶긴 하겠지만, 그러니까 소설 관련해가지고 전문적인 걸로도 이제 뭐 공부를 한 적도 없고, 솔직히 말해서 어디까지 도와줄 수 있을지 자신도 없대. 그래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한 게, 내가 단 한 번도 시도를 해본 적이 없잖아, 소설이라는 거를. 이건 뭐 나중에 이야기할 거긴 한데, 그러니까 한 번도 도전한다는 게 뭐 쉬운 일 아니, 아닌데 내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는 이게 확신이 나도 안 들잖아, 어떻게 보면.
음.
근데 확신이 안 드는데 그냥 애초에 그냥 개판 오 분 좀 만들어, 에이 나 안 해, 이렇게 하는 것보단 어, 시도를 하는 게 오히려 낫지, 않, 낫지 않겠냐. 근데 이때가 언제냐면 삼월 십삼일이야. 불문 마감까지 이 주밖에 안 남은 시간이거든.
어. <laughs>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주 만에 난, 난 불가능이란 없고, 결, 난 일단 결과에 치중하기보단 그 중간 과정이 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설령 로건님이 내 거 소설에 관해가지고 서포트를 못한다 하더라도 나는 일단 무조건 출품할 거다. 내 한계 테스트 해볼, 해볼 거고. 내가 근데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이야기를 한 게, 내가 계속 얘기를 했지만 계속 시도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냐. 그러니까 안 된다고 생각하면 진짜 안 되는 거고, 안 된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안 돼, 진짜. 나 이거 안 될 거야, 안 될 거야. 안 된다고 생각하면 진짜 안 되는 거고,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하면 분명히 될 거다. 설령 내가 수상 안 되면 어떠, 어떻냐. 누군가가 내, 내 기억에서 잊혀진다 하더라도 내가 만족스러우면 되는 거 아니냐. 맞잖아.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다고 해도 내가 만족스럽고, 내가 난 이렇게 했어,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내가 그냥 만족스러우면 되는 건데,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, 그 이 주 동안에 그 소설 써가지고 만들어낸 결과가 이거야. 동생.
와우.
어, 이제 다음 이야기는 내가 이제 불문 준비하는 어, 그 과정에서 과정에 담긴 이야기를 할 건데 사실상, 사실상 근데 뭐 그렇게까지 뭐 크게 없어가지고 그거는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해보자.